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러쉬 스파 경리단길점에서 테라피스트로 이 년 조금 넘게 근무 중인 핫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스파 식구들 중에서는 첫 번째로 러쉬로그 촬영을 하게 돼서 일단 너무 영광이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 제가 잘 오늘 촬영해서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줍깅이라는 활동을 했었어요. 매장 근처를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좀 쓰레기 버린 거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보자 라는 이제 취지에서 시작이 된, 영국에서부터 시작이 된 남산 공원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쓰레기를 한번 주웠던 아주 좋은 추억이 있는, 짠! 이렇게 매장에 도착을 하면 저희 직원들이나 고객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손을 씻을 수 있게끔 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저는 메이플. 저희 제품 구매 꼭 안 하셔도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손을 좀 자주 씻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근처에 저희 매장 보이시면 부담 없이 매장 들으셔서 다 손 씻고 가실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기 때문에 근처에 러쉬 매장이 보이신다면 한번 들러서 손도 씻고 다양한 제품도 구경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전 직원들 다 공통적으로, 그리고 스파를 받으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체온을 다 이제 측정을 한 번씩 해드리고 있어요.
삼십육 점 삼 도입니다.
음, 삼십육 점 삼 도. 이렇게 보시면 저희 스파를 올라가는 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저희가 삼 층까지 있어요. 그래서 일 층이 스파 샵 매장이고요. 이 층이 스파, 삼 층으로 올라가면 저희 직원들이 사용을 하는 공간이자 이제 러쉬 촬영팀 분들이 오셔서 신제품들 촬영을 하시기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laughs> 방금 텀블러 가지고 있는 거 보셨어요? 저희 직원들은 다 개인용 텀블러 사용해서 이제 물 마시고 음료 마시고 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옷을 갈아입고 지금 이제 스파 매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저희가 오픈 출근자분들 그리고 마감 출근자분들로 나뉘기 때문에 지금 스파 전체적으로 라운딩이라고 해서 잘 세팅이 되어 있는지 가이드에 어긋나는 것은 없는지 한번 점검을 쫙 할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라운딩을 하러 지금 가봅시다. 샤워실 먼저 한번 라운딩을 해볼 건데요. 저희 러쉬 스파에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제품으로 샤워를 다 해보실 수 있게끔 샤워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제품들과 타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독을 먼저 할게요. 저희가 샵이랑 매장 스파 매장이랑 같이 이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고객님들이 샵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들 다 하나하나 테스트 해보시고 매장에서 원하시는 제품을 바로 써볼 수가 있다는 점이.
이제 고객님이 방문을 하실 시간이 돼서 저는 이제 트리트먼트를 들어가야 하는 룸 점검을 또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Validation facial이라는 트리트먼트가 진행이 될 룸입니다. 이렇게 트리트먼트 룸 세팅은 끝났어요. 담당 테라피스트 분들께서 들어와서 트리트먼트를 진행을 해도 괜찮은 룸으로 지금 세팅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트리트먼트가 끝난 룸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거의 연속이에요. 그냥 계속 반복이거든요. 치우고 세팅하고 치우고 세팅하고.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가장 많은 트리트먼트입니다. 그래서 근육 뭉친 걸 난 좀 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블아워를 완전 강추를 드려요. 바닥에는 초록색으로 촛불들도 일렁일렁거리는 룸으로 세팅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주주님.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주주예요. 제가 나온 영상 보셨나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봐드렸나요?
그렇지, 그렇지. 예전에 조금 수줍으셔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빨리 가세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도망가시는데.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이거는 저희 러쉬 스파의 더 컴포터라는 트리트먼트에 사용되는 로즈 세럼을 녹여놓은 거예요. 스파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스파 전용 제품입니다.
그쵸.
네, 저희 매장 오시면 이렇게 스파 전용 제품이지만 해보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경리단 매장하고 압구정 매장, 스파가 있는 매장에서만 특별하게 판매를 하는 제품이 있어요. 하드데이 나이트라는 트리트먼트가 있는데 그 트리트먼트 끝나고 나서 저희가 증정을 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실제로. 이 골든 슬럼버스라는 이름이 비틀즈 노래 제목이에요. <laughs> 비틀즈.
갑자기요?
<laughs> 저희 러쉬스파 경리단길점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시면 모든 트리트먼트 룸 세팅과 음악 그리고 어떤 트리트먼트인지 다 설명을 저희가 이제 스토리로 보실 수 있게끔 해뒀기 때문에 매장에 방문하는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희 경리단길 인스타그램 들어가셔서 한번 구경을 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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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짜잔! 짜잔! 방금 제가 진행해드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그 무릎을 다친 적이 있으셔가지고 스트레칭을 조금 부드럽게 해야 하는 특이사항이 있는 고객님이어서 그걸 이제 이 사이트에 올려놓고 다음 테라피스트 분이 이걸 확인하고 트리트먼트 진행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여기 룸은 저희 카마 트리트먼트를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데 카마가 four hand 마사지예요. 고객님 한 분한테 테라피스트 두 명이 동시에 진행을 하고 둘이서 양 끝에서 이렇게 손이 이제 교차가 돼서 트리트먼트가 진행이 된다든지, 되게 귀는 주변 소리는 시끄러울지언정 나의 마음에는 오히려 더 평화가 찾아오는 듯한 그런 대비도 느끼실 수 있어요. 이 룸에서는 Tales of Bath라고 해서 입욕이 포함된 트리트먼트를 저희가 실제로 진행을 하는 룸이에요. 저희가 입욕하실 때 물 온도도 다 이제 조절을 알맞게 해드리고 있어서 입욕 받으시고 침대에서 옆으로 누워서 마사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매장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을 가장 효과적으로 데모를 하기 위해서 어떤 게 있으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 스파가 탄생을 하게 됐어요. 그냥 제품을 일반 고객님들이 집에서 스스로 사용하는 것과 이 제품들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혹은 이런 마사지 기술을 갖춘 테라피스트가 동일한 제품을 사용하는 건 확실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제품을 조금 더 완벽하게 고객님이 정말 온몸으로 온전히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스파라는 공간이 생겨나게 됐고요. 그리고 또 매장에서 판매 중인 제품을 완전하게 고객님이 데모해 볼 수 있게끔 정말 완벽한 데모 공간, 완전한 데모 공간이라고 스파를 부르기도 하거든요. 고객님이 매장에서 원하는 제품 바로 사용해 볼 수 있게 온몸으로 느껴보실 수 있게끔 정말 사람의 몸과 마음이 깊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러쉬 스파에서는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도 몸이지만 마음까지 좀 평화롭게 릴렉스 할 수 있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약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전화로 예약을 주시거나 혹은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메시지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매번 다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 데이트라든지 혹은 모임을 매번 같은 데서만 하시는 분들은 사실 거기에 약간 지루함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도전, 새로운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파 트리트먼트도 받고 스파에서 시간도 보내고 하는 특별한 경험, 특별한 시간을 보내시면 아마 아주 좋으실 겁니다. 스파 팀원들 안에는 되게 다양한 역할들이 있는데요. 트리트먼트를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트리트먼트 과정을 이제 교육을 해주시는 분이 계세요. 트레이너분이. 그래서 트레이너분이 계시고, 그다음 저희 campaigner도 스파에 똑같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경리단 매장 같은 경우엔 제가 지금 campaigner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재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각각 또 이제 정해져 있고, 에스엔에스 계정 관리하시는 분, 에스엔에스 매니저님이 계세요. 저희 이제 매장 전반적인 이런 제품 세팅을 담당을 해주시는 그 merchandising 하시는 분이 또 존재를 하십니다. 그 아까 보여드렸던 삼 층 공간에 플로리스트 분이 작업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삼 층에서 꽃을 작업을 이제 하나하나 다 잔가지 같은 거 정리해주시고 예쁘게 이렇게 세팅을 해서 화병에 예쁘게 꽂아주십니다. 음, 저희 키친에 오시면 항상 예쁜 꽃들, 스파에 오시면 예쁜 꽃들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좀 꽃놀이를 대체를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되게 다 꽃들은 이렇게 매일매일 물을 갈고, 저희 fresh 마스크 다 냉장고에 보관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올게요. 열일을 했으니 트와일라잇을, 통카와 라벤더가 들어간 트와일라잇을 뿌려서 꿀잠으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불 꺼진 매장 안녕. 오늘 러쉬 스파 경리단길점 테라피스트 핫의 하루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하루 잘 보내면서 촬영해보니까 음, 아주 보람찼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좋은 기회로 또 뵐 수 있으면 꼭 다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